아버님 연세가 많지 않으세요? 상해보험이면 자, 여러분들 별로 보장 담보를 넣을 게 별로 없죠. 상해보험이면 대표적으로 자, 똑같아. 자, 상해나 질병이나 똑같아. 자, 진단이 있겠지. 진단. 가장 먼저 진단이 되니까. 그 다음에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입원을 할 수도 있죠. 자, 장애 어떤 거에 대한 진단, 수술, 입원. 심하면 장애 이렇게 보는데, 뭐 사망 이렇게 보는데, 보통 보험을 들어가면 제가 아까 계속 얘기하죠. 서두에도 얘기하고 어제 그제 계속 얘기하죠. 일단 대가리는 일단 사망이야. 무조건 사망이에요. 사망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주계약, 기본계약, 사망 들어가는 거예요. 골절만 못 넣어요. 없어. 골절만. 상해 수술비만 못 넣어요. 그런 거 없어. 상해 입원 일당만 딱 그렇게 넣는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세팅이, 자, 사망이 일단 들어가야 돼. 이 보험료가 뭐 몇천 원일 수도 있고 10,000원이 넘을 수도 있겠지. 그죠? 잘못 재수없게 걸리면 10,000원이 넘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나는 상해라는 의미가 되게 넓은데, 자, 상해로 죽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상해로 장애가 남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상해로 입원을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상해로 수술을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상해로 뭐 골절이나 깁스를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담보가 많다고 그냥 상해보험을 할게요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거죠. 나 대한민국에 놀러 갈 거야. 대한민국 서울로 갈 거야? 부산을 갈 거야? 제주도로 갈 거야? 강남을 갈 거야? 어디를 갈 거야? 그죠? 자, 보험도, 자, 질병보험을 가입하고 싶어요. 질병도 순서가 있는 거죠. 질병으로 죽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큰 질병을 얘기하는 거야? 뭐 이렇게 순서가 있다는 얘기지. 뭐 입원을 30일 이상 입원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특정 질병을 얘기하는 거야? 담보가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정리하는 거야. 그냥 정리. 계속 말씀드리는 거야. 외우시라고. 그냥 외우세요. 자, 실비 일단 넣으면 다 해결. 됐죠? 실비 일단 넣으면 상해든 질병이든 입원했든 수술했든 검사했든 약을 먹든 일단 이걸로 다 해결. 됐죠? 그 대신에 얘는 정액담보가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제가 완전 황당했어. 손해보험의 실비가 포괄주의예요. 포괄주의. 그냥 보상하지 않겠다라고 한 거 말고는 다 되는 거야. 포괄주의. 그리고 나머지 정액담보들은 보상하겠다라고 한 것만 정액담보니까 안 깎고 다 줘요. 암 1억 넣으면 암 1억 다 줘야 돼. 종신보험 내가 100억 들었으면 100억 다 줘야 돼요. 줘야 돼. 그러니까 실비만 실제 치료비만큼 쓴 거 보장받는 거고, 나머지는 내가 가입 많이 하면 다 받는 거예요. 중복으로. 너 이거 왜 가입 많이 했냐라고 안 주는 거 아니니까 다시 한번 상해보험 지금 질문 주시고, 뭐 질병보험 질문 주시고, 어떻게 보험을 해야 됩니까 질문 주시고, 정말 너무나 어렵고 광범위하겠지만 간단하게 가자고요. 자, 실비 있으면 일단 다 해결. 운전하면 운전자, 벌금, 변호사 비용, 형사합의금 그것만 넣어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만 넣어. 화재, 벌금, 배상 책임 넣고, 화재, 불나면 건물 타잖아요. 건물, 가재, 배상 책임만 넣으면 이게 보험료가요. 이게 보험료가 얼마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자, 나이가 30살 기준으로 2만 원이에요. 2만 원. 40세, 50세가 돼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 5만 원 이내로 다 되는 거고, 그 외에 내가 진단비만 집중해도 여러분들 보험료 내기 버겁다니까요. 진단비만 암 5천, 뇌졸중 5천 이렇게 넣어도 보험료 그거 한 명당 보험료 10만 원 이상 내는 것도 힘든 거라니까요. 근데 이걸 왜 모든 위험을 다 살려고 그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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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면 그게 무슨 위험, 그게 무슨 보험이냐고요. 자, 어제 밤에도 어떤 여성분이 카톡에 오셨어. 설계된 게 잘 됐나요? 잘못됐나요? 톡이 오셨어. 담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냥 잘못 설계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잘 됐네요 하고 말았어. 근데 저 같으면요, 그냥 암이나 뇌졸중을 그냥 집중할 것 같아요. 그냥 암 3천, 뇌졸중 3천 이렇게 3천씩 딱 넣으면 큰 질병을 집중하는 거니까. 근데 그분은 뭐 예를 들어 운전자 중에 뭐 상해 입원 일당 이런 거 있죠. 상해 입원 일당, 뭐 골절, 뭐 깁스, 뭐 다 넣었어. 뭐 다 넣고 뭐 질병도 뇌혈관, 허혈성 다 넣어서 보장은 많아요. 근데 이게 집중이 안 돼 있는 거야. 그죠? 그럼 나중에 언젠가는요. 자, 암 걸렸는데 1,000만 원 받고 끝나요, 그냥. 뇌졸중 걸리면 그냥 1,000만 원 받고 끝나요. 그러니까 보장을 내가 이걸 확률적으로 뭐가 걸릴지 모르겠지. 근데 이게 걸리면 나에게 큰 도움 되는 것만 집중해도 보험료 내기 어렵다는 거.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